매화산을 가야남산 또는 천불산이라고도 하는데 최고봉인 남산 제일봉 천십 미터에서 다섯 갈래 중 동쪽으로 뻗은 산이에요. 여섯 개의 철계단, 한 개의 홈통바위, 그리고 파이프 난간과 세 줄이 있습니다.
매화산은 북쪽 가야산과 마주보고 있으며 해인사와 가야산의 명성에 가려져 있는 명산으로 정상인 남산 제일봉은 가야산 해인사와 더불어 비계산에서 의상봉으로 이어지는 능선의 곡선은 매우 아름답습니다. 육산 능선을 따라 좀 오르다가 암능지대를 만난 이후부터는 많은 철계단들이 나타나 좌우 조망을 겸해서 아름다운 풍광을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산으로 이천이 년 이월 달에 다녀온 영상입니다.
열한 시 십오 분 공원 휴게식당 앞에서 출발합니다.
저쪽에 뒤에 주차가 돼 있고 주차장에서 막 내려와서 지금 다리를 건너가고 있어요. 그 다리 위에서 보는 북쪽으로 가야산, 가야면 황산리 신앙순 씨 댁 있는 이 골목으로 열한 시 이십 분 출발, 마을 북쪽 끝에서부터 출발합니다. 한 오 분쯤 올라오면은 이런 조그만한 묘역이 하나 나타나면 출발 십 분 거리인데 계속 송림으로 고져 있어요. 십칠 분. 예, 계곡을 벗어나서 능선길을 지금 타고 있어요. 길을 조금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가 길을 좀 잘 못 들었어요. 전망대 바위가 되네. 북쪽으로 보는 가야산 다시 한번 보죠. 자, 지금 한 삼십 분 조금 더 올라왔는데, 아, 저 봉우리가 매화산 봉우리 같은데 비공식 등산로로 빠졌다 한 십 분 헤맸어요. 그래서 지금서부터 십 분 시간을 감한 예, 사십 분 거리 여기 개괄지가 한 나왔고 지금 북쪽으로 보이는 게 가야산. 예, 오십 분 거리인데 계속 소나무에, 예, 이제부터 하늘이 좀 트이고 경치가 좋습니다. 이제 칠형제 바위 가까이 온 것 같네. 바른 쪽으로 보는 게 칠형제 바위고 저 위에 정상, 정상에 있는 바위에서부터 한번 쭉 밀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도 아주 아기자기한 바위. 예, 지금 매화산 정상으로 오르는데 왼쪽 저 아래 남쪽으로 사찰이 지금 하나 보. 조금 전에 보았던 것은 청량사고 여기 남산 제일봉 안내판이 있습니다. 아, 지금 남산 제일봉 철계단이 있고 철계단 밑에 아주 나무 지팽이들이 철계단을 오르고 있어요.
왜요? 그럼 겨울 거 아니에요? 여기
아, 저게 다 쌓여 있는 거네.
첫 번째 나타난 철계단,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일 남, 남사봉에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너무 소나무가 멋있고 바위들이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너무 멋있네요. 한 번도 여러분들 와서 보세요.
두 번째 철계단을 오르고 있어요. 두 번째 철계단에서 북쪽으로 바라보이는 능선 암봉들이 예, 여기는 우리가 올라가는 봉우리입니다. 세 번째 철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철계단이 한 계단 수는 한 연나무 개 정도 돼서 간단간단합니다. 철계단은 바로 고기 고기 있어서 아주 뭐 재미있습니다. 가요, 가면 더 멋있지. 예, 여기 이제 계곡을 한번 일단 내리섰다가 다시 저기 바위로 올라가는군요.
들어가야 되겠어. 아, 여기 다 여기가 아슬하다. 멋있잖아, 그죠?
예, 뒤돌아본 모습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올라온 바위를 뒤돌아본 거예요. 자, 지금 여기가 청량사 뒷산 전망대 바위요. 예, 지금 청량사입니다.
아, 잡어, 너. 나는 밀고.
예, 앞으로 보이는 바위들이에요. 무슨 바위 같은가? 뭐 손가락 올려놓은 것 같기도 하고. 옆에서 보고 있습니다. 부처님 손가락같이 생겼다는 바위. 철계단이에요. <laughs> 다섯 개 계단? 조금 전에 보았던 산은 다른 각도에서 조금 더 올라와서 북쪽에 있는 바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고 또 예, 온 길을 뒤돌아봤어요. 출발 한 시간 삼십 분 경과 지금 암릉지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 붙어있는 우리가 올라온 능선 북쪽으로 줄기의 암릉들이에요. 훌륭합니다. 여기가 제이 휴게지고 남산제일봉은 아직 더 가야 되네. 지나온 봉우리를 대, 뒤돌아보는 겁니다. 가을에는 단풍, 봄에는 진달래로 유명하다는 암봉지대를 막 거치고 나면은 육산 고개를 지나갑니다. 아, 계단이 여러 개 있고, 예, 우리가 온 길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이 철계단이.
어서 오십시오. 여기는 매화산입니다.
예, 경치가 참 좋습니다. 예.
경치가 어, 사방으로 매우 좋습니다.
아주 구름다리처럼 생겨있네. 아주.
멋지다, 그죠?
예, 구름다리처럼 생긴 데서 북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이제 가야산이고, 저 뒤봉우리가 우리가 올라온 봉우리 능선이에요.
멀리 남산 제일 봉이 보이고, 자, 여기 이제 구름다리처럼 생긴 데서 또 저리 내려가서 또 다시 꺾어져서 봉우리인데 위에는 구름다리처럼 마치 돼 있고 송곳처럼 뾰족뾰족한 바위들이. 다시 한번 보죠. 예. 다시 봤습니다. 뒤돌아본 겁니다. 남산 제일봉에 지금 일부들이 올라가 있고, 예, 거의 다 왔어요. 또 저기도 철계단이 있고 <laughs> 정상으로 올라가면서 계속 철계단이 나타나는 거네. 천십 미터지 아마. 천십 미터 남산 제일봉. 철계단이 하도 많아서 몇 개인지 셀 수는 없었지만 계속 이제 정상인데 남산 제일봉 계속 철계단이
그때 한참 다, 다 힘들어.
계단에서 뒤돌아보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올라온 능선에
아니, 한 사람이 못 들어오더라고.
남산 제일봉에 소금단지 묻는 풍경이라는 그림이 있고, <clears throat> 여긴 남산 제일봉이에요. 제일봉에서 매표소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그리고 취입단지 시설까지는 이 점. 여기가 남산 제일봉이고, 예, 지금 초등학생들이 등산을 왔고, 예, 이쪽은 이제 매화산 쪽으로 내려가는 철계단이고, 자, 저쪽 멀리 보이는 가야산이고, 저 계단 끝으로 보이는 데가 해인사예요. 예, 저쪽이 지금 거가 어디예요? 예, 멀리 보이는데 지금 날씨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저가 해인사랍니다. 예. 아니, 인간 양반들 여기 남산에 와서 만둣국을 다 끓여 먹네. 이런 만둣국 먹는 <laughs> 춘하추동 산악회원들.
그럼 자기한테 가.
자, 이 남산 제일봉에서 우리가 지금 올라온 길을 한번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경치는 여기서 예, 금강산이라고 한대요. 이 매화산, 즉 가야산의 금강산이라고 한다는 말. 저 위에 한가운데 뾰족 보이는 봉우리 그리 해서 올라왔습니다. 다시 그 능선에서 이번엔 북쪽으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뒤로 보이는 건 가야산이에요. 해인사가 있는 가야산이고, 저쪽이 가야산이고 이건 북쪽 능선으로 따라간 거예요. 멀리 지금 해인사가 보이고 그 다른 쪽으로 지금 가야산입니다. 남동쪽으로 바라본 매화산이에요. 저게 강아지가 귀를 세운 거 있는 것 같은 모습이라고들 하네. 딱 내려온 해발 천십 미터의 남산 제일 봉입니다. 구백오십사 미터의 매화산 정상. 바위가 하나 있고 매화산입니다. 자, 저가 정상이고요. 정상에서 동쪽으로 뻗은 암봉, 서쪽으로 보이는 암봉을 한번 따라 올라가 보죠. 예, 매화산에서 서쪽으로 보이는 암봉들. 이쪽은 북쪽, 우리가 지금 막 내려온 봉우리입니다. 매화산에서 남산 제일 봉 쪽으로 있는 암봉이에요. 지금 가야산 관광호텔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내려가는 길은 바위와 돌이 섞여 내려오는 길에 여기는 바로 이 절 있는 데 가까이 왔는데 여기 무슨 굴이 큰 거 있네. 표고가 해발 육백 미터고 여기서 어, 친 집단 시설지구까지는 오백 미터, 그리고 남산 제일봉은 이 킬로미터 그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무속인들이 사용하는 굴. 자, 여기 내려오니까 이제 큰 개울이 있는데 물이 하나도 없어요. 이제 해인사 관광 호텔까지 왔습니다. 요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어요.